안녕하십니까. 킹스타 코킹입니다. 보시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23층 건물 23층이거든요. 구리의 동원아파트. 보시면 원래 이렇게 떡지떡지 며칠 얼마 전에 페인트 칠한 거거든요. 페인트로 위에서 덮어버렸죠. 이게 실리콘 4번 5번 쏜 거예요. 4번 5번 쏜 거 엄청나죠? 다 뜯어냈죠? 샤시에 묻어서 다 긁어냈죠. 실리콘 이렇게 쏘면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이렇게 돼 있던 거하고 아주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발라놨던 거예요. 공구리 속에 공구리가 파묻혀 있으면은 물이 안 들어가면 괜찮은데 물이 들어가면은 공구리가 부식되겠죠? 이렇게 싸놓으면은 비 오면은 다 흘러내리겠죠? 바로 말라버리는 거예요. 공구리가 빼짝 말라버리는 거예요. 공구리도 보호가 잘 되는 거예요. 이게 실리콘 덮어놓으면은 물이 들어가면은 공구리가 약해지겠죠? 잘 보셨죠? 이런 식으로. 그렇죠? 반가대 속에 손도 안 들어가도 손 두 가닥 들어가, 어? 속에 깊죠? 여기도 깨끗하게 잘 싸놨죠? 이런 식으로. 이게 실리콘이에요. 이게 잘 보셨죠?